네. 저는 지금 이제 전라도
옆에 자르게 되면 그 자르고 다운펌을 하면
저도 제 사투리를 쓸 거 아니에요.
네.
아예 좀 삐져나올까요?
근데 자꾸 전라도 말이랑 경상도 말이랑 자꾸 섞이는
아니요?
팍 눌려 있을까요?
거예요. 잠깐 얘기할 때. 너무 현타 와서.
6mm를 해도 잘 눌리고, 근데 막 3mm부터는 하나 말하고, 좀 결 느낌이 좀 달라요.
네. 네. 아, 아, 네네.
근데 6mm까지 해도 딱 이렇게 할 수 있어요.
아,
근데 좀 하얀 게 좋으세요?
하지 마라.
검은 게 좋으세요?
하얀 게 좀 더 깔끔하긴 네.
아, 하얀 느낌으로?
살짝.
그러면은 여기 한 3mm부터 해서 그라데이션 해서
네네.
좋아요.
여기 잘라주고,
경상도 말.
네.
다운펌으로 여기 잡고, 여기도 한번 딱 잡아줄게요.
경상도 처음 가면은 확실하게
네.
그래서 여기도 머리 눌릴 거거든요.
빠르죠? 빠르고
네네.
여기, 여기, 딱 여기 이렇게 해서
빠르고 외국 말하는 것 같아요. 외국 말.
아,
네, 한번 해볼게요.
진짜 일본어 한 줄 알았어요.
네네.
그리고 위.